얼마 전 도마를 닦다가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이 거칠거칠해서 벌려보니까 칼자국이 깊게 패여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이 자르고 나서 도마채로 이렇게 팬에 긁어서 재료들을 넣으시잖아요. 그럼 이 잘려나간 플라스틱 파편들 다 어디로 갔을까요? 너무 찝찝합니다. 김치를 썰면 색 배임이 심하고, 그리고 칼질을 하다 보면 미끄러져서 손 다치기 딱 좋습니다. 그리고 칼질을 이렇게 하다 보면 미끄러집니다. 미끄러져서 손 다치기 딱 좋습니다. 그리고 이런 저렴한 원목 우드들은 이 벗겨짐이나 칼자국이 많이 생겨요. 이건 지금 제가 이렇게 만져봐도 거칠거칠 해가지고 나무 결이 많이 일어난 상태입니다. 이런 원목 우드들도 칼자국 보이시나요? 이런 원목들은 일반적인 측면 결 도마이기 때문에 칼자국이 더 많이 보이게 됩니다. 또 스테인레스 도마나 유리 도마가 위생적으로 좋다 해서 쓰시는 분이 많이 계실 거예요. 여러분들 잘 보시면 스테인레스 도마 끝 부분에 칼 가는 샤프너가 있는 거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쇠와 쇠가 만나면 칼이 잘 상하니까 그럴 때마다 갈아서 쓰라고 달아놓은 거거든요. 칼이 무딘 상태에서 양파나 파를 썰어보면 눈이 엄청 맵습니다. 그게 재료들이 잘 썰린 게 아니라 뜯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엔드그레인 도마를 추천드리는데요. 이 엔드그레인 도마는 나무의 결 방향을 세로로 세워서 제작한 구조예요. 이 방식이 뭐가 다르냐면 칼이 들어갈 때 나무가 결 사이로 살짝 벌어졌다가 다시 닫히려는 성질이 있어서 복원이 됩니다. 그래서 일반 도마보다 칼집 자국이 눈에 덜 띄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. 저는 이 도마가 관리만 조금 해주시면 정말 제일 좋은 도마라고 생각합니다. 종종 몇몇 분들이 엔드그레인 도마는 이 위생이 안 좋다, 여기 있는 접착제들이 몸에 들어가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, 그거는 중국산 중에서도 저렴한 거 쓰셔서 그래요. 이 도마는 국내산 제품이고요. 그 까다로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된 이음제를 사용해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소재는 국내산 전남 장성에서 자생한 편백나무만을 사용한다고 하고요. 피톤치드 향이 은은하게 퍼지고 자연 향균력이 강해서 세균 번식이 조금 더 강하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. 보통 저렴한 엔드그레인 제품들을 보시면 나이테나 색 모양이 다 제각각인데 모양만 똑같이 해서 붙여놓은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런 거는 가공하고 남은 짜투리 목재들을 갖다가 붙인 거니까 엔드그레인 입문용으로 저렴한 거 쓰시려고 하다가 이런 거 알고 나시면 못 쓰시니까 너무 싼 거 쓰시지는 않기를 바랍니다. 직접 썰어보면 바로 느껴집니다. 이 톡 하는 칼감, 툭툭 떨어지는 재료 소리, 이게 그냥 감성 그 자체예요. 일반 나무보다 칼자국이 덜 나고 표면이 스스로 복원되니까 이거 훨씬 오래 씁니다.
고기, 채소, 과일 뭐든 썰 때 안정감이 있고 무게감도 적당하고 밑에 미끄럼 방지 고무가 있어서 도마가 밀리지가 않습니다. 유명 셰프들이 이런 도마 쓰시는 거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멋도 멋이지만 진짜 썰어보면 요리할 맛이 납니다. 그리고요, 이 도마는 단순히 도마가 아니라 plating board로도 완벽합니다. 스테이크나 디저트를 올려도 카페 감성 그대로. 주방 한켠에 세워두면 그 자체로 인테리어 소품이에요. 결국 도마는 매일 쓰는 주방의 기본이죠. 그 기본을 제대로 만든 도마, 국내산 엔드그레인 편백 원목 도마. 칼날을 살리고 위생 걱정 덜고 감성까지 더한 진짜 원목 도마입니다. 댓글 링크에 이 도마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세요. 한번 써보시면 아, 도마가 이래서 달랐구나, 그 말 절로 나올 겁니다.